우리 주변에는 좋은 환경에 살면서도 그것을 최대한 활용하지 못하고 불평만 하며 소망이 없이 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좋지 않은 환경임에도 불구하고 늘 감사하며 소망을 갖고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소망이 없이 사는 사람은 모든 좋은 조건에서도 더 좋은 것을 갖지 못하면 낙심하고 불행해합니다. 하지만 가진 것이 보잘것없음에도 소망을 품고 스스로의 길을 개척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하지만 비록 현재 가진 것은 없어도 소망을 갖고 사는 사람의 삶은 어떤 환경에도 굴하지 않고 스스로의 길을 개척해 나갑니다. 소망은 어떤 역경도 이기게 만듭니다. 값진 재산은 현재 내가 소유한 그 무엇이 아니라 미래를 향한 소망입니다. 흑인 인권운동가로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대통령을 지냈던 넬슨 만델라는 한때 최악의 정치범인 D급 죄수로 분류되었습니다. D급 죄수에게는 6개월에 한 번의 면회와 한 통의 편지만 허용되었습니다. 시계라는 건 있지도 않았습니다. 그에게는 아무런 힘이 없었습니다. 간수는 일부러 그의 신문기사를 오려 그가 보도록 했습니다. 그를 더욱 괴롭힘으로 인해서 그가 자살을 하도록 유도한 것입니다. 그의 괴로움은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독방에 갇힌 지 4년째 되던 해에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이듬해에는 큰아들마저 자동차 사고로 죽었습니다. 그는 장례식에조차 참석할 수도 없었습니다. 가족 역시 14년째 고통스러운 나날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아내와 딸들은 영문도 모른 채 강제로 집에서 쫓겨나 고립된 흑인 거주 지역으로 끌려갔습니다. 둘째 딸은 우울증에 시달렸지만 그가 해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고 그냥 내버려 두라는 하소연뿐이었습니다. 자신 때문에 고통받고 있다고 느낄 때 삶은 절망 그 자체입니다. 이 끔찍한 무력감 앞에서 그는 그래도 더 견뎌야 하는 것인지 얼마나 견뎌야 하는지 생각조차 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와중에 14년 동안이나 보지 못한 맏딸이 자식을 낳았다고 찾아왔습니다. 면회가 고통스러울 법했지만 그는 피하지 않았습니다. 아버지, 그때 편지로 말씀드린 제 딸의 이름은 정하셨나요? 할아버지가 손자의 이름을 지어주는 것은 그들의 풍습이었습니다. 맏딸은 그 무수한 고난의 시간을 견뎌 어른으로 성장하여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아서 아이의 이름을 지어달라고 아버지를 찾아온 것입니다. 그는 고개를 끄덕이며 작은 쪽지를 내밀었습니다. 딸은 그 쪽지를 조심스럽게 펼쳐서 보고는 종이에 얼굴을 묻고 북받쳐 오르는 감정을 겨우 참아냈습니다. 종이에 묻은 잉크가 눈물로 얼룩지고 있었습니다. 거기에 적혀있는 글자는 다음과 같았습니다. 아즈위, 즉 희망이라는 말입니다. 그가 지어준 이름처럼 그는 희망을 잃지 않았습니다. 그 희망이 있었기에 고난의 시간을 견디고 흑인들의 희망이 될 수 있었습니다. 소망이 없다는 것은 삶의 의미가 없다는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소망이 있으면 우리의 삶은 아직도 의미가 있습니다. 이 땅이 비록 혼돈되고 아픔이 있지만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살 수 있는 것은 우리에게는 아직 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영원한 소망은 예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예수 안에 있으면 어떤 환경에서도 낙심하거나 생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런 소망을 갖고 살 때 우리 인생은 소망이 있습니다. 오늘도 예수님은 우리의 아즈위이십니다.